반갑습니다. 아티스트은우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예요. 스타의 향수를 추천해드리는 컨텐츠죠. 스타픽미. 자, 이번 영상에서는 김범수 씨입니다. 범수형에게 추천해드리는 향수. 2020년 9월쯤 유튜브 채널 범수의 세계 김범수님의 인생 향수 영상이 올라왔어요. 개인적으로 구독자이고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기대 이상의 향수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 영상을 보고 제가 놀랬던 건 범수 형은 자기 자신에게 어울리는 향을 정확히 알고 있어요. 아, 이 형은 향수에 일가견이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무게감이 어느 정도 있는 그런 누아르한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 개성이 뚜렷한 그런 유니크한 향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통 그런 향수들은 제가 영상에 자주 언급을 하기도 했지만 이런 독보적인 개성과 색을 갖고 있는 이런 향들은 사업가, 그리고 예술가, 그리고 화가, 그리고 뭐 뮤지션, 뭐 아티스트, 그런 뭐 작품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굉장히 많이 드렸었는데 김범수님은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자, 르말도 그렇고 실버 마운틴도 있으시고 그 중에 블랙 오키드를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뭐 조말론 향수들은 뭐 룸스프레이로 활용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이런 것만 봐도 캐치를 할 수 있죠. 가벼운 향수보다는 약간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는 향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고 그런 향수들을 뭐 소장하시고 계시는 걸 보니까 딱 캐치가 됩니다. 자, 자신의 피부색 그리고 직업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자신에게 맞는 향이 어떤 건지 아주 명확하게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제가 범수형에게 추천드리는 작품은 바로 <clears throat> 미칠 티에리뮈글러 엔젤입니다. <laughs> 자, 미칠 듯 사랑했던 티에리뮈글러 엔젤 오드 퍼퓸이에요. 티에리뮈글러 엔젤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방송에서 봐왔던 그런 범수형의 이미지 그리고 무대, 자, 화려한 조명 아래에 있는 그런 김범수님, 자, 스타죠. 별, 무대 위에 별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첫창에 별처럼 굉장히 반짝반짝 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판타지한 느낌을 전해주는 첫창이에요. 사실 이 엔젤은 여성용이거든요. 근데 아티스트들은 남성용, 여성용 그런 거 신경을 잘 안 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남자들이 써도 괜찮을 것 같은 무게감을 갖고 있어요. 오히려 남자들이 써야 할 무게감입니다. 패출리와 초콜릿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그런 느낌들을 고려를 하고, 그리고 피부색, 뮤직비디오 보면 구릿빛 피부에 진지한 표정으로 이렇게 걸어가는 그런 영상인데, 피부색과 복근이 초콜릿 복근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남자분들 대부분 많이 좋아할 겁니다. 그런 탄탄한 몸매. 자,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첫창의 그런 판타지한 느낌, 그리고 반짝거리는 별, 그런 느낌들이 굉장히 잘 어울리고, 얘가 잔향에 굉장히 patchouli 그리고 초콜릿 향이 조금 매트하게 있어요. 그렇게 달콤한 초콜릿이 아니라 그냥 그 카카오 99% 정도 되는 그런 초콜릿틱한 느낌, 그런 것들이, 그런 잔향이 굉장히 유니크하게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범수형에게 굉장히 어울리고, 김범수 씨의 그 이미지, 그런 아티스트적인 스타성, 이런 거에 굉장히 매치가 잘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범수형을 위한 향, 무대 위에 빛나는 스타, 김범수에게 추천한다. 티에리뮈글러 엔젤 오드 퍼퓸입니다. 범수형이 서 있는 그 무대, 그 무대 위의 별, 티에리뮈글러 엔젤을 추천해드립니다. 자, 이번에 새로운 컨텐츠로 스타들에게 어울리는 향을 추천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를 했는데요. 앞으로 다양한 스타들에 어울리는 이런 향수들을 추천해드리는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물론 리뷰도 하고요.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티스트은우였습니다.